나한테 너무 복잡한 패턴이야. 나는 시뮬레이션 게임 하는 사람인데. 시뮬레이션 RPG 하던 사람한테 너무 복잡한 게임이야. 될 때까지 한다. 편집해서 한 3트만 <laughs> 보여줘야지. 마지막에 깨는 것만 붙여야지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에비게일이랑 하던 그 게임, 그 하는 수준을 보셨죠? 제가 밴티지 마스터 같은 게임을 좋아하고 파이어 엠블렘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런 순발력 리듬 게임 못합니다. 하지만 근성을 보여주겠어. 근성을 보여주겠다고. 될 때까지 한다. 밤엔 안 나오니까. 아하. 아하. 안 돼. 안 돼! 한 번 더 쏘지 않을까? 두 번만 쏘나? 아, 이거 폭풍 무서운데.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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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달려, 달려, 일자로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올라가야 돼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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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미리, 미리 쏴, 미리 쏴, 미리 쏴. 어? 웬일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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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나 탬버린 던졌어? 미쳤구나. 탬버린 왜 던졌어? 탬버린, 당황해서 탬버린 던졌니? 와, 밤 되면 이 보스도 안 나오는데. 잘했다, 잘했다. 진짜 내가 못하는 게임 패턴인데 정말 수고했다. 갑시다. 잘했어요.